아람이에요. 어디라 이거 뭐더라?
아, 왜 저래?
이거 뭐더라? 이거 뭐더라? 아, 아니, 샤와르마 뭐 키오스크 그거를 이안님, 이안님이랑 같이 할게요.
샤와르마가, 샤와르마 키오스크.
이안은 참고로 친구입니다. Hello 인사하세요. 인사하라고. 아! 어.
와, 치객이다.
우와, 야, 야, 탭댄스 잘한다.
<laughs>
<laughs> 이거 내가 하, 이거 내가 모델 하던 거 아닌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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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많이 유연하시네.
이거 내가 모델 할 때 같은데? 아니, 아니, 뭐라는겨? 난 씨씨티비를 본다.
야, 저 고기 해봐, 저 고기.
아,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데. 기다려보시오. 응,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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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아, 아, 이렇게 느려. 어!
아니, 느리면 느린 거야.
하, 조용히 안 해?
아, 됐다.
아, 참고로 제가 좀 미친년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미친년은 많아요. 미친년은 맞아요.
나는, 나는 초반에 뭐 했더라?
너? 너, 너.
너가 초반에 나 뭘, 어, 왜 잘했냐?
취객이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취객이었어. <laughs> 취객이어서 잘하는 건 뭔데?
<laughs> 아니, 취객이어서 그게 이상현상 아니야?
그러면은 여기 나오는 모든 취객 같은 사람들은 다 잘하는 거네?
그러겠지? 우리 저번에도 그랬으니까.
그렇긴 해. 어, 사람 온다.
어, 어, 이번 땅꼬마가 오는 땅꼬마. 나보다는 키 커 보이네?
나보다 키가 작아. 한 개, 야, 야, 소다 좀 배송, 배송, 배송해라.
헤헤이, 일 참 많네. 소다가 뭐야? 왜 이거 펩시 갖다 주면 되나?
콜라, 콜라. 어.
안 울리는데 퓨? 어떻게 해요?
하, 진짜.
응.
야, 저거 씨씨티비 봐봐.
이상 없어.
아, 저, 아, 내 동생 왜 저래? 어, 내 동생 갑자기 언니들, 언니들 이러고 있어.
아, 또 왜 그래? 지가 여자야?
아, 아니.
샤와르마다. 땅꼬마의 샤와르마다.
우리 샤와르마 가게 이름 뭘로 할래?
땅꼬마의 샤와르마.
근데 왜 땅꼬마야?
몰라. 어, 이 아저씨 왠지 못생겼어. 정류장 옆에 있는 애.
뭐지? 춤추시는데?
문 닫을 거, 문 닫아야 되나?
야, 잠깐만, 잠깐만. 흥이 많으시.
그냥 돈을 주셨어요. 아이고야. 정신 사납구만.
아, 참. 갑자기 흥이 많으셔. 올 때도 그 발 춤을 추면서 오셨거든?
아이고야.
그 지댄스랑 비슷한.
빠빠빠빠빠빠빠.
빠바바바바바. 거기 좀
고기. 케밥.
옮겨놨다. 아, 지, 아 됐어 됐어. 아니, 아니 니네 자꾸 야를 이러고 있어.
아이고야. 어머. 눈, 눈동자가 없어.
눈알이 없는데?
눈알이 없어.
어머. 갔다.
응. 하셨네. 어, 뭐야, 이렇게 뿌예? 이거, 나만 이래?
나도 그냥 그 유령들 있었던 거.
아.
시간 지나면 괜찮아져. 문 닫아.
아.
마지막으로 나온 사람이 문 닫아야지.
무단횡단! 응? 네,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바이바이.